안녕하세요, 미스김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처음으로 박수 한번 듣고 시작할게요. 박수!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애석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여러분, 미스김이가 생각보다 이쁘면 박수와 함성 최고입니다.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무정하더라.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아시는 분들 뜬구름 같이 해볼게요. 자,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저 세월은 고장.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장도 없네.
이야, 아우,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속이 뻥 뚫리는 소화제 보이스, 꿀 보이스, 여러분의 미스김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목 괜찮으세요? <laughs> 역시 우리 매니저님들이 항상 최고십니다. 저희 팬클럽 이름이 미스김 매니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미스김 매니저님들이 지금 한 몇천 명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어딜 가나 너무 든든한데 오늘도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가마미 해수욕장에서 미스김이 이렇게 이 드넓은 해수욕장에서 노래를 부른다는 게 너무 영광이고, 어떻게 이 해수욕장을 제 목소리로 꽉 채웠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10,000명 해야지.
TV보다 잘한가요? 아, 오늘 미스김은 그냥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오늘 또 듣고 싶은 말이 살짝 안 나와가지고 딱 처음 첫 곡이 끝나면 나와야 되는데.
이쁘다.
이쁘죠? <laughs> 이쁘죠? 아니, TV가 워낙에 그 이제 볼때기 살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 친구는 얼굴이 너무 크네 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쵸? 쬐깐하죠. 긴이 또 짝짝 흐른다고 또 말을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전라도 말로는 긴이 짝짝 흐른다는 말이 최고죠. 그럼 크게 긴이 짝짝 흐른다 미스김 한번 해주실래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우리 가마미 해수욕장에 오신 분들 덕분에 미스김이 앞으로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곡도 당신도 나도 될 사람들이다, 우리는 안 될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의미를 가진 곡인 될 놈이라는 곡인데 제목이 뭐라고요?
될 놈.
중간에 당신도 나도 될 놈입니다. 한 번 들으면 딱 따라 불러주실 수 있기 때문에 딱 듣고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될 놈 들려드리겠습니다.